그 사람 말만 들으면 내가 문제인 것 같았어요. 내가 항상 미안했고 내 감정은 점점 무너졌죠. 그게 바로 가스라이팅입니다. 그리고 그 뒤에는 나르시시스트가 숨어 있어요. 그들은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결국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죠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경계선을 설정하는 연습인데요. 4단계로 경계선을 설정하세요. 첫 번째 1단계로는 내 감정, 가치, 욕구를 파악하는 거예요. 나는 약속 시간을 지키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. 이 두 번째로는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거죠. 당신이 30분 이상 늦으면 내 시간이 존중받지 못하는 기분이 들어. 앞으로 최소 1시간 전에는 알려줘. 3단계는 아니요라고 말하는 연습이에요. 지금은 어렵습니다. 그건 제 기준에 맞지 않아요. 4단계, 경계를 넘었을 때의 대응 시나리오를 정해두는 거죠. 그 말을 반복한다면 대화를 중단할 겁니다. 기준이 지켜지지 않으면 거리를 두겠습니다. 이 4단계를 연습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삶은 계속 침범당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이 살아야 할 인생은 상대의 기준이 아니라 여러분 나 자신의 기준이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부터 연습을 하세요. 여러분들의 삶을 되찾는 말들로 말이죠.